시중에 새송이 버섯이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다가 좀 새송이 버섯도 차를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 싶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송이 버섯입니다. 자, 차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사이즈가 음, 이걸로도 처음 해보기 때문에 한번 음, 냄새가 아주 향긋하니 좋습니다. 일단 적당한 크기로 썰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썰어줍니다. 이렇게요. 큰 거는 이렇게 한 번씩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도 덕궁을 할 거기 때문에 너무 크지 않게 요 정도, 요 정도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 요거는 삼 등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얘를 말렸다가 덕금하면 맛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크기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이 많지만 그렇게 같은 크기가 될 수 있도록 그냥 일일이 이렇게 썹니다. 이렇게 썰어야 되겠다. 음, 이렇게.
이렇게 잘라. 얘는 이렇게. 썰기 힘들면 옆으로. 오, 버섯 향이 엄청 진해. 약간 아리하네, 먹으니까 버섯이.